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자, 요분 질문에 응답해 드려 보도록 하겠어요. 근데 앞에 영상에서 다 사실 답변, 답변을 다 해드렸어요. 시즌 십삼, 오십사 화, 오십오 화, 오 화에서 요 내용을 다 얘기를 해드렸고요. 이제부터는 이제 마지막 저기 제가 표시한 거 저 마지막 부분 한번 얘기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질문을 읽어드릴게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천국에 가는 건지, 여기서 더 다음 단계들이 있는 건지도 궁금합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 예수님을 믿으니 나쁜 짓을 저지르고 다녀도 되냐고 묻는다면 어떻게 답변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자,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자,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가죠. 자, 그거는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하지만 어, 단순의 구원이라고 하는 거는 예수님 믿고 죽어서 천국 간다, 단순하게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그거보다 더 너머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어, 주기도문을 보면은 이런 말이 있어요. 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를 하죠. 근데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주기도문을 잘 보면. 자, 왜 그런 내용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우리가 죽어서 랄랄라 하고 천국 가서 인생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에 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나라로 죽어서 천국 가고 랄랄라 하고 천국 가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내 마음과 내 삶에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어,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면 그동안 나를 어, 묶고 있던 속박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속박. 그리고 진정한 평안이 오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대표적인 예가 음, 그 한국의 케이팝을 리드했던 굉장히 유명한 그 케이팝 엔터테인먼트 사장이 있어요. 그 사람이 한 말이에요. 자기가 어, 아무것도 아닌 시절에 열심히 꿈을 향해 달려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적인 케이팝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차렸는데도 자기가 꿈꿔왔던 목표를 다 이뤘는데도 도저히 마음이 채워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결국 이 영역은 신의 영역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그때부터 이 사람은 신을 찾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세상에 성공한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이 되게 많아요. 처음에 가진 게 하나도 없이 가난했을 때는 아, 돈만 벌면 행복하겠다 이런 생각하게 되지만 어느 정도 내가 어, 세상에서 얻고 난 후에는 어, 내가 얻었다는 그런 만족감이 있지만 그것도 잠시예요. 잠시고 또 뭔가 마음에 채울 수 없는 끝없는 뭔가 공허함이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은 결국엔 어, 신의 영역에 어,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세상에서 그렇게 많은 돈을 벌고 그렇게 많은 사회적인 지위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여전히 공허, 공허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종교를 찾게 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그 이유는 어, 인간이 이 세상 가운데 채울 수 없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믿게 되면은 이 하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이 마음의 공허함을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진정한 행복이 시작돼요. 그래서 뭐 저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뭐 세상을 다 가진 사람은 아니에요. 다 가진 사람은 아니지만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어, 내가 어, 진정한 행복이 있습니다. 예수님 한 분만으로 내가 참 행복하다라는 어, 그런 행복이 시작됩니다. 또한 뭐, 뭐가 있냐면 어, 속박이 끊어져요. 속박. 자, 속박이라 하면 뭔가 우리가 세상을 살 때 어, 기본적으로 돈에 대한 속박이 있죠. 그래서 뭐 제가 예를 들면 제 월급이 한 달에 백만 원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거 가지고 내가 이 세상 어떻게 살까 늘 두렵고 늘 걱정돼요. 그럼 천만 원, 월급 천만 원을 벌게 되면 이게 해결될까요? 그렇지 않아요. 또 천만 원? 그럼 제가 월급을 일억을 벌게 되면 이게 해결될까요? 그렇지 않아요. 인간은 늘 미래가 불안합니다. 그래서 뭐 내가 큰 지출을 하게 되지 않을까? 내가 내 미래가 어, 보장된 미래가 있을까? 인간은 늘 돈 때문에 미래가 불안하고 어둡고 돈에 대한 속박이 있습니다. 자, 근데 예수님을 믿게 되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잖아요. 인간의 창조주 되시기 때문에 그분을 받아들이는 순간 어, 사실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돼요. 우리가 지금 에덴 동산에서 어, 살고 있진 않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에덴 동산은 아니죠. 늘 부족함이 있고 늘 궁핍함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예수님을 믿게 되는 순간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기 때문에 이 삶 속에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어, 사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됩니다. 즉 이런 세상의 이런 속박, 돈에 의한 속박, 뭐 이런 것들이 어, 어느 정도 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공급해 주신다는 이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공급을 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이 어, 늘 묶여있는 이 속박에서 해방됩니다. 아시겠죠?
또 어떤 속박이 있냐면, 음, 한국의 남자로 태어난 저는 그 유교의 속박이 있었어요. 유교의 속박. 그래서 어, 어렸을 때 이제 큰아버지, 저희 큰아버지는 어, 하나님 안 믿으셔서 가면 항상 제사를 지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 막 그렇게 큰아버지가 막 시키니까 그런 제사에 참여하고 그랬던 적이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제 개신교의 신앙이 좀 자라면서 어, 성경에는 이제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들이 있기 때문에 제 신앙이 자라면서 그런 유교적인 조상신에게 어, 절하는 거, 제사 지내는 거를 끊었습니다. 끊게 되자 어, 그 유교로부터 오는 그런 어떤 영적인 속박으로부터 제가 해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유교의 제사를 끊어질, 제사가 끊어질 때 어, 우리의 마음속에 어, 큰 자유가 오게 됩니다. 그 조상신들에게 속박당해 있던 우리의 자아가 자유롭게 되고 어, 진정한 행복이 오게 되죠. 그렇게 여러 가지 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관습과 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제한적인 요소들에 인간은 속박을 오게 됩, 오게 되고 그걸로 인해서 참 행복이 오지 않는데, 예수님을 받아들임으로써 참 행복과 참 진정으로 어, 자유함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는 단순하게 나 예수님 믿었으니까 죽어서 랄랄라 하고 천국 간다, 그게 아닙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를 우리가 느끼게 돼요. 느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행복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또 한 가지 좀 얘기를 들어보자면, 음, 제가 이제, 어, 사실 이런 예수님을 믿고 참 행복과 어, 속박이 끊어진 삶을 사는 거 있잖아요. 그것과 사실 반대되는 삶이 남 보여주기 위해 사는 삶이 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연예인들의 삶을 보면은, 우리가 연예인들의 삶을 보면 굉장히 부럽다고 느끼죠. 잘생기고 예쁘고 돈 많이 벌고 세상에 그런 인정을 받고 유명인이 되고, 그렇지만 그 사람들의 삶은 어, 굉장히 큰 속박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있고 다른 사람에게 자기가 보여주기 위한 삶을 사는 거에 극단을 달리는 게 사실 연예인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연예인의 삶과 비교해보면 연예인들의 삶은 늘 속박돼 있죠. 미디어와 어, 그런 대중에게 보이는 자기의 이미지에 속박당해 있고, 또 세상이 추구하는 것을, 방송 미디어가 추구하는 것을 대변해서 세상에 말해야 되는 그런 속박이 있습니다. 남 보여주기 위해 사는 삶이에요. 자신을 잃어버리고 세상이 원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게 연예인의 삶이죠. 그래서 연예인들이 자살을 많이 하는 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예인들의 삶과 반대의 길을 걷는 게 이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나님께, 어, 하나님께 잘 보이기 위한 삶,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삶이죠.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세상의 속박으로부터 자유하게, 자유하고 하나님 안에서 자유해지는 삶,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거는 단순하게 죽어서 천국 간다의 개념이 아니에요. 그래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이 땅 가운데에 자기 마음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때문에 삶이 변하게 돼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 얘기해 볼게요. 누군가 예수님을 믿으니 나쁜 짓을 저지르고 다녀도 되냐고 묻는다면 어떻게 답변해야 될까요? 자, 이게 이제 안티 크리스찬들이 많이 그 크리스찬들한테 던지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 왜 이런 질문들을 그 사람들이 던지냐면, 그 여러 가지 사건들이 좀 있어요. 그 예를 들면 예전에 그 연쇄살인범이 어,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한국의 유명한 연쇄살인범인데 자기는 기독교인이라고 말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살인을 저지르고 회개하면 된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진 연쇄살인범이 있었는데, 사실 그건 굉장히 기독교를 잘못 이해한 겁니다. 그렇게 그냥 뭐 성경에 적힌 어, 글, 글귀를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서 자기가 기독교인이라고 주장하는 그런 범죄자가 나타나면은 이제 안 믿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 때문에 시험에 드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은 어, 사실 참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아닙니다. 자, 사람을 해치고 나서 회개하면 된다. 그리고 나서 또 해치고 또 회개하면 된다. 이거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태도가 아닙니다. 태도가 아니고, 어, 이러, 이 사람이 그냥 입으로 하는 말을 믿을 게 아니에요. 이런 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사탄이 하는 거짓말을 이 사람이 어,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있, 있을 뿐입니다. 자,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단순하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순하게 죽어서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어, 하나님 나라가 마음에 임한다고 했죠. 그래서 삶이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죄로부터 멀어지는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 예수님을 믿으니 나쁜 짓을 저지르고 다녀도 되냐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게 되면은 어, 나쁜 짓을 저지르고 싶지 않은 마음이 생깁니다. 죄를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게 돼요. 그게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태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주변에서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계속 나쁜 짓만 하고 다니고 뭐 그런 사람들 보면은 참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아닌 거예요. 다시 말하면 교회 다닌다고 다 천국에 가는 건 아니에요. 본인이 본인 힘으로 기독교인이라고 말한다고 해서 다 천국에 가는 게 아니에요. 참 예수님을 만나야겠죠. 그리고 회개하고 삶이 변한 사람들만이 이제 그게 구원받은 사람들의 삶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예수님을 믿었다고 하면서 계속 나쁜 짓을 하고 다닌다면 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성경을 이해하지 못한 사람이고 예수님을 못 만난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대표적인 예를 또 하나 얘기 들어볼게요. 자, 동성애 문제. 자, 여러분들 그런 얘기 뭐 들어보신 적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요즘 퀴어 신학이라고 그 기독교에서 자꾸 동성애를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어, 주장하는 그런 잘못된 신학을 가진 무리들이 있습니다. 자, 그 사람들이 주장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동성애도 오케이다. 뭐 이런 주장을 하는 그런 잘못된 신학의 관을 가진 그런 시, 그 신학 운동이 있는데 이걸 퀴어 신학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잘못된 신학이에요. 자, 동성애 예를 들어볼게요. 성경에는 여섯 번이나 동성애는 죄다라고 클리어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성애를 기독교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될까요? 동성애를 바라볼 때 죄예요. 근데 인간은 누구나 죄에 빠질 수 있고 실수를 할 수 있어요. 실수로 동성애에 빠질 수 있습니다. 동성애가 나쁘다라고 하는 그런 성경 귀절을 모르고 한평생 살았다면은 그게 죄인지 몰랐기 때문에 실수로 죄를 저지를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만났다면 아, 동성애는 하나님 앞에 죄이구나 라고 깨닫고 죄를 회개해야겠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동성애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인다면 동성애자였던 사람도 충분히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 그런 동성애 커뮤니티의 문제가 뭐냐면 동성애는 죄가 아니다라고 말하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죄를 인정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적으로 동성애자는 회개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동성애를 저질렀던 사람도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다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충분히. 하지만 동성애는 죄가 아니다 라고 주장하는 태도는 결국 회, 회개하지 않은, 않은 태도이기 때문에 그의 삶에는 회개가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 이 사람들이 음, 겉으로 말하는 거, 뭐 나 교회 다닌다, 뭐 나는 구원받았다, 뭐 나는 기독교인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 사람이 예수님이 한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그게 중요한 거예요. 성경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이 선물로서 구원을 주시고, 그리고 그 구원을 이루, 이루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 자신이. 그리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태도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뭐 교회 다닌다고 해서 다 천국에 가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지 구원이 임하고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는 겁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